볼카노프스키와 시합을 한 선수들은 얼굴이 굉장히 많이 망가져 있는데 반대로 상대적으로 볼카노프스키 얼굴은 너무 깨끗해요.
아,
남의철의 보이는 라디오.
그러면 두 번째 질문.
네. 아, 이게 첫 번째였어?
첫 번째였어. 두 번째 질문은 뭐 이번 시합도 그렇고 전 시합도 그렇고, 그러니까 볼카노프스키의 어떤 회피 능력, 디펜스, 뭔가 좀 그 어떤 전략을 가지고 이제 방어를 하는지.
<laughs> 일단 아, 뭐 사실은 이 종합격투기가 지금까지 계속 뭐 발전을 해왔습니다. 기술적으로 발전을 굉장히 해서 먼저 새로운 기술을 막 만들면 뭐 클린치 파이팅이라든지 뭐 이런 아웃 파이팅이라든지 케이지 뭐 아웃 파이팅이라든지 뭐 킥복싱에서 뭐 오른손잡이 왼손잡이를 바꿔준다든지 굉장히 여러 가지 게임 발전을 했는데, 처음에 이제 좋은 게임이 나왔을 때는 게임만으로 경기를 가져갈 수 있는 이 시기가 있습니다. 근데 이제 그 시기가 지나서 모든 기술들이 사실은 굉장히 유명한 코치들은 사실 이 격투기에 나와 있는 모든 기술을 다 이해하고 있을 거라고 보거든요. 근데 그 안에서는 이제 숙련도와 뭐 스피드, 파워, 이제 거기서 이제 숙련도로 인해서 결정이 난다라고 생각을 하는데, 일단 볼카노프스키 선수의 최고 가장 좋은 점은 이제 체력, 뭐 안 지치는 체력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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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예, 페이크를 계속, 원래 뭐 우리도 사실은 저도 뭐 페이크 주고 연습 굉장히 많이 하지만 1라운드 지나면 그냥 <laughs> 네, 그냥 이렇게 운동을 할 수밖에 없거든요.
음, 음, 음,
왜냐하면 페이크 주는 것 자체가, 예, 자기의 이제 에너지 레벨 자체를 좀 떨어뜨리기 때문에 굉장히 힘든데, 볼카 선수 이제 그런 게 없죠.
음, 음, 음,
예, 계속 움직일 수 있고, 그리고 이번에 더 느껴진 건 너무 빨라졌어요.
음,
더 빨라졌습니다.
아, 음,
예. 예, 그러니까 굉장히 운동량이라든가, 그리고 어떤 뭐 동작을 계속 우리가 젓가락질을 처음 할 땐 되게 힘든데 계속 하다 보면 뭐 왼손으로도 젓가락질 하고 이게 어렵지 않잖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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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런 것처럼 굉장히 그 동작을 반복하면서 아주 익숙해진 것 같아요. 예전에 알리 선수가 뭐 뒤로 달렸다 뭐 이렇게 하는 것처럼 사실 오른쪽으로 이동하는 거는 굉장히 좀 쉽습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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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처음에 이제 선수들 가르칠 때도 오른쪽으로 계속 이동을 하는 건 쉬운데 왼쪽으로 계속 지치지 않고 종아리 쥐가 나지 않고 움직이는 거는 사실 조금 힘들어요.
음, 음,
연습을 해보시면 좀 굉장히 힘들거든요.
음,
체력적으로도 힘들고, 근데 이제 굉장히 이번에 <laughs> 부드럽게 스탠스도 깨지지 않고 자기의 중심이 깨지지 않은 상태에서 움직이는 게, 뭐 물론 자기가 이제 재능이 있기 때문에 가능하지만 그만큼 또 훈련을 많이 했기 때문에 그게 가능하지 않을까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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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또 뭐 게임 자체가 바뀌었다기보다는 숙련도가 좋아졌다.
네. 그렇죠. 이제 거기에, 네, 자기가 굉장히 잘하는 게임이 있는데 또 다른 방향에 그걸 계속 추가시킵니다.
그리고 더 빨라지고. 음,
원래 챔피언이 되면 모든 선수들이 그 선수를 다 분석하거든요.
음, 그쵸.
그래서 멈추면 도태된다고 하는데 계속 기술을 추가하고, 네.
음, 새롭게.
근데 이게 가짓수가 뭐 많단 말이에요. 근데 이게 곱하기가 돼버리니까, 네.
음,
이걸 대비하는 선수가 너무 힘든 거예요. 나는 요만큼 대비해 왔는데, 예, 이 다음 거를 자꾸 해버리니까.
음, 음.
예.
남의철의 보이는 라디오.